똑순이 자견은 시청자 여러분들이 잘 아시겠지만 황대호와 교배를 해서 아기를 낳았을 때 6마리가 쉽게 다 분양됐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 대한민국 토종진돗개TV 대표 이정입니다. 오늘 4월 24일 수요일 아침입니다. 어제 밤새 비가 많이 오고 날씨가 굉장히 쌀쌀합니다. 우리 똑순이 산책 나왔습니다. 똑순이가 아기를 낳고 얼마 안 돼서 제가 이 생리 기간을 잘 몰라가지고 똑순이가 우리 흑곰이하고 교배가 됐습니다. 그래서 우리 똑순이가 5월 18일 정도의 예정일입니다. 흑곰이와 교배를 해서 우리 똑순이가 지금 임신한 상태입니다. 우리 똑순이 자견은 시청자 여러분들이 잘 아시겠지만 황대호와 교배를 해서 아기를 낳았을 때 6마리가 쉽게 다 분양됐습니다. 또 자견들이 너무 좋게 나와서 분양이 잘 됐습니다. 똑순이 자견들이 상당히 예쁘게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 흑곰이와 교배를 해서 아이가 나오면은 어떻게 잘 나올지 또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. 우리 똑순이 잘 봐주시고 시청자 여러분, 구독자 여러분, 우리 똑순이 잘 보시고 언제든 아기가 나왔을 때 다시 한번 영상을 올릴 테니까 보시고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끝으로 우리 똑순이 순산하라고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다시 한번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Legends never die.